지난주 뉴스타파는 검찰이 화교 남매간첩사건 재판부에 제출한 중국 정부 문서가 위조된 의혹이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에 대해 검찰은 해당 문서가 중국 정부기관에 의해 작성되었다는 사실 확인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뉴스타파가 취재한 중국 정부 담당자는 이 사실 확인서조차 위조된 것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화교 남매 간첩사건 혹은 서울시 공무원 간첩사건은 대표적으로 국정원이 간첩 조작을 한 의혹이 제기된 사건입니다.
뉴스타파는 검찰이 제출한 중국 국경 출입 기록이 위조된 의혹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검찰이 제출한 기록에는 오빠 유우성이 탈북한 뒤 두 번 북한을 드나든 것으로 돼 있습니다. 검찰은 유우성 씨가 어머니 장례식 참석차 북한에 갔다가 중국으로 나온 뒤 두 번째로 다시 북한에 들어갔다가 보위부에 체포돼 간첩이 됐다고 주장합니다.
한 번밖에 없습니다. 딱 한 번밖에 없어요. 어머니 돌아가실 때 어머니가 돌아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때 마지막으로 어머니 장례식 참가하고 어머니 보시겠다고 그때 한 번밖에 들어온 적 없습니다.
검찰은 이 기록을 중국 화룡시 공안국이 발행했다고 했지만 화룡시 공안국의 담당자는 위조된 것이라고 단정했습니다.
我们和龙市公安局。嗯，是你们这儿开的吗？
이게 쓴 거
这不是，假的吧这个？
不是吧？
맞아요? 이게 쓴 거 맞습니까?
假的。这上次当时我来过这个，这不是我们的。
不是你们开的吧？
假的这是。
这是假的吧？当啥的，对吧？你确定能是假的，是吧？
그런데 검찰 문서에는 공증을 했다는 도장까지 찍혀 있습니다. 그러나 공증을 했다는 공증처에서도 이 공증은 위조라고 합니다.
公证处不能这么盖章。
对吧？
对，嗯，公证处是不能这么盖章。
名儿也不对吧？你们这个章不是这样的，是吧？
여기다가 도장 아예 찍어준단 말이에요.
啊，早在你今天看。
우리가 저기 화룡시 공안국에 가서 우리가 저 확인을 했는데 이게 저 위조된 서류라고 하거든요. 출입경 기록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재판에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위조된 서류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뭐 검증을 해보셨습니까?
재판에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검찰은 이날 재판에서 화룡시 공안국이 발행했다는 사실 확인서를 제출했습니다. 심양주재 한국영사관이 화룡시 공안국에 출입경 기록을 발행했는지 알려달라고 요청했고, 화룡시 공안국은 자신들이 발행한 것이 사실이라는 공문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화룡시 공안국이 공문을 보낸 것이 사실일까요? 화룡시 공안국에서 국경 출입을 관리하는 출입경 관리대대입니다.
출입경 관리대대의 대대장을 만났습니다.
한국 심양대사관에서 이거 진짜냐고 요청했었는데 그때 뭐라 그랬냐고.
你这个上次沈阳大使馆来过这个函，我我收过，可是这那那个大使馆不应该给我们发，应该发到省公安厅，然后才发到我们这儿。
嗯嗯，来过吧，是吧？啊啊啊啊！处理这个事情啊
啊，所以我们不给我那个大使馆不给答复这个。
啊。
你大使馆给我们发的，我们我接到这个函了，可是我们是不给答复的。
화룡시 공안국의 간부들은 검찰이 제출한 문서가 위조되었다고 말합니다.
就说是双关，你刚才双账号我也让你看了吗？
那咱还说是查询过，是吧？是否是咱发的这个没发吧？我有病啊！那发那玩意儿。
위조 의혹을 받는 이 문서는 중국 정부의 공문서로 보기에는 형식도 맞지 않는다고 합니다. 중국 정부의 문서 작성 방식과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뭐뭐뭐 공안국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까지는 맞는데 앞에 있는 넘버라는 두 글자가 빠졌고요. 두, 뒤에 보면은 이런 또 일련 번호가 있어요. 근데 일련 번호가 여기에는 없습니다. 네, 화룡시 공안국은 귀관에 네, 이렇게 보낸다라 이런, 이런 그 경위를 표한다라는 건데, 네, 여기에 또 어떤 그 글자가 있는데 여기에는 문서의 그 격식에는 여기에는 쌍이라는 이런 글자가 있지만 여기에는 그런 부분이 빠졌습니다. 결국 지금 현재 중국에서 쓰고 있는 공문서의 그 격식이랑은 여기는 조금 다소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검찰이 제출한 이 사실 확인서는 서로 다른 두 곳에서 심양영사관으로 왔습니다. 문서를 보낸 팩스 번호가 화룡시의 지역번호인 공사삼삼으로 시작되는 문서도 있고 지역번호가 아예 없는 번호로부터 온 문서도 있습니다. 공사삼삼으로 시작되는 번호는 화룡시 공안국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곧바로 나오는 번호입니다. 그러나 출입경 관리 대대장은 자신의 사무실에 있는 팩스 번호는 아니라고 합니다.
这是哪个证照啊？
你们的吗？
不是，
那他说是的吗？他问了吗？
反正我是没有这样的存证号。
게다가 번호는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습니다. 문서에 찍힌 번호를 컴퓨터에 입력해 팩스를 보내봤습니다. 뉴스타파 사무실의 팩스에서 보냈는데도 화룡시 공안국에서 보낸 것으로 나옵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검찰이 제출한 출입경 기록도 서로 다른 두 장이 존재합니다. 공증 도장이 있는 것과 없는 것 두 종류입니다. 그런데 도장이 찍힌 위치도 다릅니다. 하나는 화룡시의 시자 위에 도장이 찍혀 있는데 다른 것은 시자보다 오른쪽에 찍혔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도 검찰은 공증까지 한 정확한 문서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공증이 화룡시 공증처가 발행한 약식 공증이라고 주장합니다. 화룡시 공증처에 직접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찰에서는 이걸 공증을 약식으로 한 거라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약식으로도 공증, 약식, 그러니까 정식 공증이 아니고 좀 간략하게 간단하게 하는.
이게 뭐랍니까? 아, 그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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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없고, 우리 그 공증호마 주세요, 공증호마. 예, 공증서 뒤에, 그 꼭대기에 공증서라고 쓰고, 그래, 그 공증번호가 있거든요.
예. 예. 아, 여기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그 원문의 출입경 기록 그 기록에 그냥 도장만 하나 찍은 겁니다.
예.
도장.
그 기록이랑 직접 공증서 도장 찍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공증서 도장도 우리, 이게 연변의 조선족 자치 어, 구역이길래 그 도장도 중국어하고 한국, 그, 우리 한국어 조선글로 같이 나갑니다. 저 자료에다, 그냥 증명 자료에다 직접 공증서 도장 찍는 거는 그거는 우리 공동체에서 나간 게 아닙니다. 간하게 그게 뭐, 위조한 거나 그렇게 될 수 있을 겁니다.
과연 국가기관이 무고한 사람을 간첩으로 만들려고 남의 나라 공문서까지 위조한 것일까? 의혹은 더욱 깊어만 갑니다.
아, 일 억울한 사람을 이렇게 다 보였고, 일 없는 일을, 이렇게 간첩 없는 일인데, 에? 이게 아시다시피 우리 딸이가, 어? 원래가 이거 육 개월이면 내놓고 돼 있는 게 안 나라 법이나 특권은 한국 법이라는 게, 어? 민주공화국 때문에 더 냈나고. 우리 아들 무슨 죄 있는가? 우리 아, 아들도 역시 한 가지라고. 몇 달이에요, 전에? 일곱 달에. 어? 음. 남자들 그러한 게, 어? 죄 없단 말이야. 왜 자꾸 이렇게 사는 모습 그런 관계요?